안녕하십니까. 성북동에서 영어 강의하고 있는 에스케이쌤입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 그래서 이천십구 년 구월 교육청 모의고사 삼십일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년 학생들은 어, 긴장하고 공부할 때죠. 그래서 구월달 시험을 보고 나면 본격적으로 이제 그 진학 지도가 시-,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압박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본인도 왠지 좀 지친 듯한 느낌도 들고, 어, 가을에 날씨가 슬슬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또 학교에는 행사는 많고, 또 고삼 형들이 막 고삼 누나들이 또 뭐 이렇게 그 시험을 치고 이런 쪽에 학교에서는 온 신경이 다 쓰이기 때문에 사실 이 학년은 짜-, 약간 이렇게 뒤로 밀리는 듯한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래저래 이 학년들은 가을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성적이 또 떨어지기 시작하는 학생들은 그 이 학년 이 학기 때 거의 바닥을 치는 현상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집안의 갈등이 많을 수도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음, 희망을 갖고 열심히 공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 이렇게 페이스가 처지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그 일 학년 때도 열심히 공부해서 이 학년까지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이제 힘내가지고 겨울방학 잘 맞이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해 보시고 마음을 좀 다잡는 계기가, 어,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어쨌든 한번 해보시죠. 삼십일 번 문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문장부터 해석하면서 슬슬 보시도록 할게요. Children develop the capacity for solitude in the presence of attentive other. 네요? 에, 일단 단어요. Capacity, 그죠? Capacity는 기계나 이런 쪽에 쓰면 용량이나 출력 이런 의미로 쓰고, 사람한테 capacity면 능력이나 도량 이런 거를 받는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어, 요 이 capacity는 이래저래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제 이 capacity를 형용사로 쓰면 capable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be able to 부정사, be capable of 명사 뭐 이렇게 쓰는 이런 패턴도 굉장히 많았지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도 좀 조심해서 잘 봐주시고, 여기서 그래서 develop the capacity 한다 그러면 능력을 발달시킨다, 뭐 능력을 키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뭐 그런 정도로 해석이 가능한 부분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attentive. attentive는 주의 깊은, 주의를 기울이는 이런 정도의 뜻인데, 이게 그래서 친절한, 정중한의 의미로 파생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어, 어떤 사람이 말을 할 때 그 말을 아주 주의를 기울여서 다 반응을 하면서 들어주는 거, 그런 거를 attentive한 태도라고 해요. 누군가가 말을 하는데 그 말을 막 듣는 둥 마는 둥 하면서 막 이게 딴짓하고 뭐 이러면은 좀 속칭 얘기하는 네 가지가 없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게 상대방의 얘기를 귀담아 잘 들어주는 그런 태도를 attentive한 태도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절하고 정중하다는 의미가 동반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서 attentive other는 관심을 가져주는 다른 사람, 뭐 이런 정도로, 그래서 본인을 챙겨주는 다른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생각해서 봐주시면 괜찮겠습니다. 음, 그래서 children 아이들은 어, in the presence of an attentive other. 그래서 관심을 가져주는 다른 사람이 in the presence 있을 때 어, for solitude, 어, 고독에 대한 내지는 혼자 있는 것에 대한 capacity, 능력을 develop, 발달시킨다. 이렇게 되는 이제 그런 부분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develop이 발전시킨다, 발달시킨다도 가능하고요. 그죠? 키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봐주시면 괜찮겠네요. 이 번 문장 보십니다. Consider the silences that fall when you take a young boy to on a quiet walk in nature. 에, 당신이 어린아이를 자연에서 in nature, 그죠? On a quiet walk, 조용하게 산책을 시킬 때 에, when you take, 그죠? 그래서 이제 산책을 시킨다는 게 take a walk니까요. 산책시킬 때 그 fall, 당신에게 다가오는 silences, 고요를 consider, 생각해 보십시오라는 해석입니다. 에, 예, 여기 제가 써놨어요. 그래서 그 fall silent라는 숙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용하게 되다, 침묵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fall이 become의 의미로 사용이 되어서 이제 become 하도록 소리의 양이 떨어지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것도 무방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ilences that fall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여기 이제 silences가 명사로 나오고 관계사 다음에 동사 이제 동사로 fall이 나와가지고 이 fall silent 패턴이 응용이 돼서 쓰여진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어 좀 잘 봐주시고요. 그래서 뭐 consider the silences까지가 사실은 문장이 끝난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그지? 그래놓고 그 뒤에 관계사가 나오고요. That fall 나옵니다. 즉 어 그 어때요? 고요하게 되어지는 것을 생각해봐라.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은 전체가 해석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when 이하가 나와서 when you take a young boy on a quiet walk in nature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take somebody on a walk라든가 내지는 take 다음에 뭐 이제 애완동물 같은 걸 넣어가지고 take a dog on a walk, 그죠? 뭐 take a cat on a walk. Take a cat on a walk는 잘 안 하죠. cat은 자기네들이 알아서 다니니까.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음 일단은 그 take somebody a walk라는 표현이 있어서, 그죠? 여기서의 walk는 명사로 쓰이는 거고요. 그러니까 walk는 동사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산책이라는 뜻이 있는 명사로도 쓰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도 좀 잘 봐주시면 되겠네요. 됐고요. 다음 거로 가시죠. 삼 번 문장입니다. The child comes to feel increasingly aware of what it is to be alone in nature, supported by being with someone who is introducing him to this experience. 그 아이는 그에게 this experience, 이러한 경험을 에, 처음으로 하게 하는, 그죠? 경험을 처음으로 하게 하는 someone, 그죠? 어, 누군가가 with, 함께 있다는 것에 의해서 supported, 도움을 받아서 어, What it is to be alone in nature. 자연 속에서 혼자 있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feel increasingly aware of. 점점 더 알아가는 것을 느끼게 된다. Comes to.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come to가 come to 동사 원형이 나와갖고 뭐뭐 하게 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 맞고요. 그다음에 에, 그래서 뭐 뭐, 뭐 있을까요? Come to feel 그러면 어때요? 느끼게 되다. 그죠? 뭐 너 come to realize 깨닫게 되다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 그런 전형적인 케이스의 단어입니다. 많이 나오니까 잘 봐주시고 그다음에 어, feel increasingly aware 이렇게 나오는데 잘 아시, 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아시고 계시겠습니다만 이 동사 feel은요. 이게 이형식 동사로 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형식 동사의 지각 동사, 즉 이제 그 이제 주격 보어를 받는 그런 말로 쓸 수가 있어서 feel increasingly aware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거 어때요? be aware of를 응용해서 feel aware of 뭐 이렇게 썼다라고 보셔도 뭐 무방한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때요? feel aware of니까 이제 of 이하를 알게 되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 increasingly가 들어갔으니까 어때요? 점점 더 알게 되다 이렇게 되는 그런 얘기로 해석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what it is to be alone in nature 이렇게 나오는데 즉 어때요? 해석은 뭐였다고요? 즉 자연 속에서 혼자 있는 것이 어떠한 what 것인지에 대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what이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사지요. 그래서 제가 위에도 써놨습니다. 그죠? 그래서 the thing that, the things that, 뭐 the, the thing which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to be alone in nature가 what 무엇인지를 뭐 이렇게 이제 해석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supported 떴습니다. supported는 지금 이제 수동의 분사구문으로 쓰였고요. 그래서 원래 문장의 형태는 밑에 보시다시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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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in nature 나온 다음에 which is supported by being with someone 이렇게 가는 그런 구문이죠. 그래서 어 뭐 전형적인 수동의 분사구문으로 보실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자, someone who is introducing him 나왔습니다. introducing him. 그래서 이 introduce가 있는데 요게 에, introducing him to this experience라서 어, 여기서의 him은 앞에 나오는 the child를 받는 거지요. 그래서 이 the child가 여기서는 him으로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이에게 이러한 경험을 introducing, 소개를 해준다는 얘기니까 처음으로 경험하게 한다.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 좀 잘 봐주시면 괜찮은 얘기가 되겠어요. 어, introduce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나올 텐데 일단은 여기서는 넘어가고요. 나중에 정리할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기대하시고 그래서 지금 녹색 줄이 밑으로 쭉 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내려가 보죠. 사 번 문장입니다. Gradually, 점차적으로 점점 더 the child takes walks alone. Takes walks alone. 즉 점점 더 아이는 혼자서 산책을 하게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위의 문장과 조금 이어서 삼 번 문장과 이어서 생각을 해보실 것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에, 어떤 아이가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서 자연 속에 혼자 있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게 됐어요. 근데 그 경험이 나름 괜찮았다 이거죠. 그리고 혼자 이렇게 다녀보니까 기분이 좋아. 그래서 집에 와 있고 뭐 다른 일을 하다가도 다시 한번 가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다시 한번 가는 거죠. 근데 그 다시 한번 갈 때는 어떻게 돼요? 누가 따라가지 않아도 뭐 나 혼자 갔다 오지 뭐 이렇게 혼자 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왜 이제 저는 어릴 때 동네에 전자오락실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요즘은 피씨방이죠. <laughs> 근데 그 어쨌든 오락실은 옛날에는 막 그 이제 동네에서 좀 노시는 형들이 거기서 모여가지고 담배도 피고 뭐 그러는 장소여서 사실은 가기가 좀 겁나는 데기도 했는데요. 그러니까 근데 뭐 이제 뭐 아는 형이라든가 친구들끼리 한번 가는 거죠. 한번 갔다가 어 이런 곳이 있군 <laughs> 뭐 이러면서 느낀 다음에 나중에는 어떻게 될까요? 네, 집에 있는 용돈을 들고 혼자 가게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랑 똑같은 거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연 속에서 아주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산책을 이렇게 했는데 기분이 좋아지고, 그죠? 뭐 이제 그런 걸 느낀 거죠. 그러면 나중에 혼자서도 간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 그런 뭐 전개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오 번 문장으로 내려가서 볼까요? Or imagine a mother giving her uh, two-year-old daughter a bath. Give somebody a bath입니다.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목욕을 시켜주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allowing the girl's reverie with her bath toys as she makes up stories and learns to be alone with her thoughts, all the while knowing her mother is present and available to her. 이렇게 나옵니다. 좀 긴 문장이긴 한데, 음, 자, 그 이전에 지금 삼, 사 번 문장에 거쳐갖고 일, 이, 삼, 사 번 문장에 걸쳐서 지금 이제 자연 속에서 산책을 하는데 어린아이가 가고 누군가가 거기에 동반을 해준다는 얘기를 했었던 거죠. 그래 놓고 그 다음 거는 뭐냐면 한 어머니가 두 살짜리 딸에게 bath, 목욕을 시켜주는 걸 imagine, 상상을 해봅시다. Allowing the girl's reverie with her bath toys as she makes up the stories and learns to be alone with her thoughts. 이렇게 나옵니다. Reverie가 있어요. Reverie. 그래서 이 reverie는 이게 꽤 어려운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밑에서 한번 보시면 여기 reverie, 공상 이런 뜻인데 이게 의외로 잘 나오는 단어는 아니에요. 근데 이 정도까지는 좀 알아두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으니까 좀 신경 쓰셔서 잘 봐주시고요. 자, 그래서 the girl's reverie with her bath toys as she makes up stories and learns to be alone with her thoughts 이렇게 나오는 거죠. 즉, 에, 이야기를 만들고, 그죠? 즉 여기서 makes up stories니까 이야기를 만들고 learns to be alone, 혼자 있는 법을 배우면서 with her bath toys, 목욕 장난감을 가지고 어, allowing the girl's reverie, 그죠? 그 아이가 공상에 잠길 수 있게 엄마가 해주는 거죠. 그죠? 엄마가 해주는 것을 imagine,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all the while, 그러는 도중 내내 knowing her mother is present, 엄마는 거기에 존재하고 and available to her, 얼마든지 이야기를 하는 것이 가능한 상태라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라는 문장입니다. 여기서 available에 대한 얘기. 에, 전에 이제 다른 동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available은 뭐 형용사고요. 여기 밑에 박스 있으니까 한번 같이 보시자고요. 그래서 이 available은 형용사고요. 우리말로는 가능하다, 가능한 뭐 이런 해석이죠. 그런데 문장 내에 available이 등장하면 무엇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문장 내에서 파악을 해서 약간의 의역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 즉 available to her면 그녀에게 가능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건데 뭐가 가능해요? 이것만 갖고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장 내에서는 엄마한테 이야기하는 것이 가능하다. 내지는 엄마와 뭐 얘기하는 게 가능하다. 내지는 엄마가 필요할 때는 그 자리에 있어주는 것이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문맥적으로 파악을 좀 하셔야 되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 좀 이 학교 선생님들 중에 심술궂은 선생님들은 available에 밑줄 딱 쳐놓고 이 available이 받는 내용을 영어로 써라 라든가 뭐 이 available이 받는 내용을 우리말로 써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내서 내용 문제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거는 굉장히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내기 쉬운 문제지만 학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맥을 완벽하게 파악했는지를 물어볼 수 있는 시험이 되기 때문에 available의 해석은 항상 주의해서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나중에 그 대학교 가셔가지고 뭐 텝스를 배우던 토익을 배우던 그죠, 토플을 배우건 간에 전부 중요하게 쓰이는 단어 중에 하나죠. 그래서 조심해서 잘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본론으로 다시 돌아갑시다. 오 번 문장으로 다시 가서요. 자, imagine a mother 이렇게 나옵니다. imagine 다음에 이제 mother가 나오는데 그죠? giving이 있어요. 그러니까 imagine의 목적어는 giving이에요. giving이라서 이 giving이 동명사 목적어로 쓰였고, 그죠? 그다음에 동사 imagine이 이제 that절하고 명사를 목적으로 받을 수 있고, 당연히 이제 명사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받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imagine 다음에 giving이 목적어로 떴고, 이 giving의 의미상의 주어가 mother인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giving하는 게 누구예요? 엄마. 엄마가 누구한테? 그녀의 딸한테. 그죠? 목욕을 주는 거죠. 그래서 목욕을 시켜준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됩니다. 그다음에 allowing 나와가지고 요거 능동의 분사구문 나오는 거죠. 그래서 원래 형태는 이제 which allows 정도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어, 그 밑에 줄 as, 이거는 이거는 when으로 쓰셔도 돼요. 그래서 뭐뭐 할 때로 이제 보시는 as라서 제일 기본적인 용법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얘기고, 그다음에 make up stories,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이제 그 girl's reverie, 그죠? 이 reverie가 공상이었잖아요. 이 공상을 한다는 거를 여기서 makes up stories로 다시 한번 얘기를 이제 그 설명을 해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reverie에 대해서 뭘 모르더라도 너무 놀라지 말고, 그죠? 이 단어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단어가 나온다 그래서 놀라지 말고 두 밑에 보면 makes up stories and learns to be alone with her thoughts니까 이 정도를 읽고서 그냥 reverie가 이런 거랑 관련이 있는갑다 이러고 넘어가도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알아주시면 좋은 얘기가 되겠죠. 물론 reverie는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계속 어, all the while. 그래서 all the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내내 이런 뜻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접속사 while 뒤에 주어하고 비동사를 생략해서 그 while knowing을 그대로 써버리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도 조심해서 봐주시면 좋아죠. 육 번 문장입니다. Gradually, 점차적으로 the bath, 그 목욕은 taken alone, 혼자서 하게 되고 is a time, 그 목욕 시간이 when the child is comfortable with her imagination. 그래서 그녀의 어떤 상상력 속에서 어, 편안한 시간이 되어진다. 어쩌고 enable solitude. 무엇 무엇 무엇은 solitude. 그죠? 예, 혼, 예, 고독을 가능하게 한다. 혼자 있는 걸 가능하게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solitude가 고독이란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독을 가능하게 한다. 혼자 있는 걸 가능하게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attachment가 답인 그런 얘기가 돼요. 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사 번 문장에 보시면 이 부분이 있는데요. 자, 어, 점차적으로 아이가 혼자 걷게 된다. 그죠? 그리고 점차적으로 아이가 상상에 빠지면서 목욕을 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이제 그 사 번 문장, 삼 번 문장 하면서 배경 설명해드렸던 얘기가 다시 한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조그만 이제 여자아이가 있으면 엄마가 여- 이제 목욕을 막 시켜주는 거죠. 사실은 아빠랑 아들이랑 목욕하는 것도 옛날에는 공중 목욕탕 같이 가서 이렇게 목욕하고 그랬었는데요. 그죠? <laughs> 그래서 요즘은 그런 문화가 많이 없으니까. 근데 어쨌든 뭐 엄마가 이제 딸한테 목욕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서 별말 안 하는 거죠. 별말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목욕을 시켜주고 그냥 이제 애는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이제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러고 있는데 애는 엄마한테 별말 안 하고 엄마도 애한테 별말 안 하는 거예요. 편안하죠. 그냥 따뜻한 물에 몸이 이렇게 노곤노곤해지면서 씻고 그러면 좋죠. 근데 애가 이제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아, 이게 목욕이 괜찮은 거다라는 거를 뭐 물론 이렇게 완전히 의식해서 느낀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몸으로 체득, 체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머릿속으로만 이렇게 장난감을 갖고 놀면서 아, 얘가 뭘 어쨌고 쟤가 뭘 어쨌고 뭐 이러면서 이런저런 상상의 나래를 펼쳐가지고 그래서 그런 시간이 되게 좋았다 이거죠. 그죠? 그렇게 느끼고 나면 나중에는 애가 혼자서도 목욕을 하게 된다. 그리고 목욕하는 시간을 즐기게 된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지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얘기인데, 그러니까 어, 이 밑에 문제풀이 한번 볼까요? 문제풀이 부분입니다. 즉 무엇인가를 알려줘서, 즉 어른들이 알려줘서 아이가 무서움이 없이 경험을 하게 해주면 아이가 알려주는 행동이나 상황에 대해서 좋은 점을 깨닫고 나중에는 거기에 대해서 애착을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좋아하게 되면 자발적으로 혼자 그 행동을 하게 돼서 결국 혼자 있어도 괜찮은 경우가 생긴다는 내용이다 라는 얘기라서, 그래서 그 무엇인가를 좋아하면 혼자서도 그 일을 한다라는 걸 재진술해서 애착이 혼자 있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로 바꿔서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아이고, 여기 오타가 났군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laughs> 좀 용서해 주시고, 그래서 혼자서도 그 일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애착이 혼자 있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좋으면 혼자 다 한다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음악이 좋으면, 그죠? 공부하다가도 틈틈이 음악을 듣고, 그죠? 또 뭐 어디 가서도 음악을 듣고, 그죠? 뭐 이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뭐 그림을 그리는 게 좋고 만화를 그리는 게 좋으면 공부 시간 틈틈이 만화 그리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좋은 일은 혼자서도 잘한다. 뭔가의 애착을 가지고 있으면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하지 않게 돼. 이제 이런 정도의 얘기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라서 정답은 여기선 attachment enables solitude. 그래서 즉 애착이 고독을 가능하게 한다. 어, 애착이 어, 뭔가를 좋아하는 것이 혼자 있는 걸 가능하게 한다. 이제 이런 뜻이니까 그 부분을 연결해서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첫 줄에 capacity의 얘기 했었고 attentive의 배경도 설명드렸죠. 그래서 단어의 의미 잘 알아주시고 여기 동사가 fall이 나오는 이 번 문장입니다. fall이 나오는 것은 이 silence와 같이 나와서 fall silent라는 패턴을 응용한 것이었다라고 말씀드렸던 얘기. 삼 번 문장에 come to 동사 원형 뭐뭐 하게 되다였고 feel이 이형식 동사라서 aware 형용사를 취했고 그래서 어, 원래는 be aware of의 형태지만 이 형식의 비동사 대신에 feel을 사용한 형태였다. 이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봐주시는 게 좋았고요. 그 다음에 분사구문 supported에 대한 얘기 나와서 which is supported의 원래 형태가 있었고 또 관계대명사 what이 있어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사라서 the thing that으로 바꿨을 수 있다. 그래서 what it is to be alone in nature를 전체를 무슨 뜻으로 했다고요? 자연 속에서 혼자 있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aware of, 알게 된다라고 해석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에, 오 번 문장입니다. 자, 어, imagine의 목적어가 뭐였다고요? giving입니다. 그래서 동명사 목적어였죠? 옆에 써놨고 그리고 이 동명사 giving의 의미상의 주어가 mother였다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조심해서 의미상의 주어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give 다음에 간접 목적어가 daughter고 bath가 직접 목적어였다. 그리고 allowing이 나와서 능동의 분사구문 나왔고 원래 형태도 제가 명시를 해놨으니까 잘 봐주시면 되겠고 reverie 단어 조심하시라 그랬죠. 근데 몰라도 그 다음 문장에 makes up stories 부분에서 어느 정도 연결해서 또 이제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겠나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thought 아시겠지만 이거 동사 과거형 아니고 여기 뒤에 s 붙었잖아요. s 붙었으니까 요거 복수형 맞습니다. 요거 명사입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봐주시고 그 다음에 while 다음에 주어하고 비동사 생략돼서 while knowing이 나오는 거, 그리고 all the while로 해석을 했기 때문에 뭐뭐 하는 동안 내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조심하시는 게 좋았고요.
자, 됐고 available에 대해서 말씀드려서, 그죠? 그래서 문맥 무엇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문맥의 파악을 해서 약간의 의역을 해보는 것이 available이었으니까 항상 조심해서 봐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다음에 에, 다시 올라가서 삼 번 문장에 이 introducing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introduce 목적어, 전치사 to 목적어 이렇게, 그죠? introduce A to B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걸 일단 좀 잘 봐주셔야 되는데요. 무슨 얘기냐면, 자, 에, 수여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삼형식 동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말에 누구누구에게와 뭐뭐 을를을 둘 다 취하는 말인데 반드시 삼형식으로만 써야 되는 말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에게와 을를이 다 있으면 사형식이 가능하고 사형식은 삼형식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은 뭐 우리가 뭐 초딩이든 중딩 때든 배우는데 이것이 그 에게 을를이 다 있지만 이게 어떤 관용적인 패턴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사형식으로 쓸 수 없고 삼형식으로만 쓸 수 있는 아주 재밌는 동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듯이 announce, describe, indicate, explain, introduce, propose, suggest 이렇게 나오고 지금 위에 보셨던 introduce 이것까지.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여기에 있는 이 박스 내에 있는 동사 유형들을 introduce형 동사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좀 잘 봐주시고요. 이런 말들은 그래서 주어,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to 사람만 쓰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전치사를 반드시 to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조심해서 봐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이 to 더하기 사람은 수식어구니까 이거는 그냥 뭐 부사구나 전치사구 정도로 돼서 없애버려도 되잖아요. 문맥상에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는 아니니까. 그래서 실제로 이제 삼형식으로 쓰이는 그런 부분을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목적어가 을를로 해석이 되고 그다음에 to 사람이 누구누구에게로 해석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으니까 이제 그 부분을 생각해 주시면 좋은데, 그래서 위에 전치, 동사들은 전치사 to 없이 사형식으로 사용하면 틀리니까 조심하시고 반드시 전치사를 뭐만 쓴다고요? to만 쓴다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꼭 생각해서 잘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발표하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설명하다. 그래서 이것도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설명하다죠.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지적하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소개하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제시하다, 제안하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해서 전치사 to를 쓰고 삼형식으로 쓰는 구문에 대해서 신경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정답은 attachment로 보셔서 애착 이런 뜻이었죠. attach 한다는 동사는 뭔가를 다른 것에 붙인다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 왜 이메일에 첨부 파일 붙일 때 attachment file이라 그래요. 영어로. 그런데 그 여기서는 attachment가 뭔가에 딱 달라붙을 정도로 좋아한다는 의미라서 애착을 갖는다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애착에서의 착자가 붙을 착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생각을 해서 잘 봐주시면 또 이제 어느 정도 단어를 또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죠.
에, 밑에 translation 잘 읽어보시고 어, vocabulary 잘 보시고요. 이 문제는 분위기 파악도 잘 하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 어른과 아이가 이렇게 목욕을 같이 한다든가 또 산길을 같이 걸으면서 느끼는 그런 편안한 감정에 대해서 분위기를 좀 이해하셔서 문제를 푸시는 그런 부분이 중요하니까요. 좀 신경 쓰시면서 잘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